에스더 9자 드디어 열두째 달인 아다월 13일이 되어 왕이 내린 명령을 지켜야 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그날은 유다인의 원수들이 유다인을 없애려고 한 날이었으나 이제는 유다인이 그 원수들을 물칠 수 있는 날로 바뀌었습니다. 유다인들은 아수에르 왕이 다스리는 모든 지방의 각 성에 모여 자기들을 해치려 하던 사람들을 공격했습니다. 나라 안에 모든 사람이 유다인을 두려워했으므로 아무도 그들을 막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각 지방의 귀숙들과 총독들과 군대 지휘관들과 왕의 신하들도 모르드게를 두려워했기 때문에 유다인을 도왔습니다. 모르도게는 왕궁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으며 그의 세력 또한 점점 커져서 나라 전체에 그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게 되었습니다. 유다인들은 모든 원수를 칼로 쳐 죽여 없앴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미워하던 민족에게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습니다. 유다인들은 수산성에서만 500명을 죽여 없앴습니다. 그들은 또한 한무다다의 아들이자 유다인의 원수인 하만의 열 아들, 곧 바산다다와 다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세와 아리데와 외세다를 죽였습니다. 그러나 유다인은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그날 수산성에서 죽은 사람의 수가 왕에게 보고되었습니다. 왕이 에스터 왕후에게 말했습니다. 유다인들이 수산성에서만 500명을 죽여 없애고 하만의 열 아들도 죽였어 그러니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했는지 더 말할 나위도 없어 이제 당신의 남은 소원을 말해 보시오 내가 들어 주겠소 무엇을 더 바라시오 당신이 바라는 대로 해 주겠소 에스터가 대답했습니다 왕만 좋으시다면 수산성에 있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처럼 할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만의 열 아들의 죽음을 장대에 매달아 주십시오. 왕이 에스터의 청을 허락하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수산성에 조서가 내려졌고 하만의 열 아들의 죽음이 장대에 매달렸습니다. 수산성의 유다인들은 아달월 14일에 모여서 수산성에서 300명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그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다른 주방의 유다인들도 모여서 자기 생명을 지키고 원수들을 물리쳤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을 미워하던 사람 7만 5천 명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이 일이 끝난 날은 아다롤 13일이었습니다. 14일에는 쉬면서 즐거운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러나 수산성의 유다인들은 아달월 13일과 14일에 모였으므로 15일에 쉬면서 그날을 즐거운 잔치날로 삼았습니다. 시골과 작은 마을에 사는 유다인들이 아달월 14일의 잔치를 베풀면서 서로 선물을 나누는 것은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모르드게는 이 모든 일을 다 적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먼 곳이든지 가까운 곳이든지. 아수에르 왕이 다스리는 나라의 모든 유다인에게 편지를 보내어 해마다 아다월 14일과 15일을 명절로 지키게 했습니다. 그날은 유다인이 원수들을 물리친 날이고 슬픔이 기쁨으로 바뀐 날이며 통곡한 날이 즐거운 날로 바뀐 날입니다. 따라서 모르두게는 그날을 즐거운 명절로 정하고 서로 음식을 나누며 가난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는 날로 정하게 하였습니다. 유다인들은 모르드게의 말에 따라 해마다 그날을 명절로 지켰습니다. 모든 유다인의 원수였던 한무다다의 아들 아각사람 하반은 유다인들을 없앨 음모를 꾸미고 불후 곧재비를 던져 유다인을 멸망시킬 날을 정했으나 왕이 그 음모를 알고 조서를 내려 유다인을 해치려고 꾸민 음모가 오히려 그에게 돌아가게 하였고, 하말뿐만 아니라 그의 열 아들까지도 장대에 매달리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비를 뜻하는 부르라는 말을 따라 이두 나를 부림이라 부르게 된 것입니다. 유다인들은 이 일을 관습으로 삼아 다른 민족에게서 유다인이 된 사람들에게 이르기까지 자손 대대로 이두 날을 지키게 했으며 모르드게가 편지에 명령한 대로 해마다 거르는 일이 없고 그두 날을 지키게 했습니다. 어느 지방 어느 성에 살든지 유다인이라면 누구나 이두 날을 기억하고 지켜야 했습니다. 불임절은 유다인들에게는 걸을 수 없는 명절이 되었고 자손들에게도 잊어서는 안 되는 날이 되었습니다. 아비하일의 딸 에스더 왕후는 유다인 모르드계와 함께 부림절에 관한 두 번째 편지를 써서 자기들의 권력으로 부림절을 확정했습니다. 모르드계는 아수에르 왕이 다스리는 나라의 127 지역에 사는 모든 유다인에게 평화와 안녕을 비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는 그 편지에서 정한 날에 부림절을 지킬 것을 명령하고 자신과 에스더 왕우를 비롯한 모든 유다인이 이두 날에 금식을 하고 슬피 울며 지킬 것을 말하였습니다. 부림절 관습은 에스더의 편지로 확실히 정해졌고 이 모든 일이 글로 적혔습니다. 에스터 십장 아수에르 왕은 본토뿐만 아니라 바닷가의 성들도 조공을 바치게 했습니다. 아수에르 왕이 큰 권세와 능력으로 이룬 모든 업적과 그가 모르드계를 높여 영화롭게 한 일은 메대와 페르시아의 왕들의 역사책에 적혀 있습니다. 유다인 모르드게는 아수에로 왕 다음으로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유다인 가운데서 가장 세력이 컸는데 자기 민족의 이익과 안전을 위해서 일했기 때문에 모든 유다인의 존경을 받았습니다.